우리가 여러분과 그리고 멋진 아티스트들이 또 한번 만나볼 수 있는 멋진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까? 자, 그렇다면 여러분에 있는 팔찌를 한 번씩 봐주십시오. 팔찌에 QR코드가 있습니다. 여러분의 핸드폰으로 그 QR코드의 사진을 찍어서 오늘 이 멋진 시민화합 공연이 만족스러웠다라는 만족도 조사를 여러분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하나 모아지면 더 멋진 아티스트들 그리고 더 멋진 시간들을 우리가 함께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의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요. 그리고 한 가지 더. 지금 이 무대 뒤편에 원주 시민들이 또 무대 뒤편에서도 함께하고 있습니다. 뒤편에 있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들리시나요, 여러분? 네, 무대 뒤편에서 그리고 이쪽에서 모두가 함께 우리 즐거운 시간을 만끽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정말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이 환호 때문에 한여름밤의 이 무더위가 정말 무색해지는 것 같습니다.
아, 맞습니다. 근데 이렇게 행복한 공연에도 언제나 마지막은 있는 법이죠. 아, 벌써 아쉽지만 마지막 순서입니다.
벌써 그렇게 됐나요?
네, 맞습니다.